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담하고 짜릿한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스팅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놀라운 실용성을 모두 갖춘 스포츠 세단이죠. 왜 스팅어가 여전히 주목받는지 확인해볼까요? 먼저 외관입니다. 이천이십육 스팅어는 패스트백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을 한층 날카롭게 다듬었습니다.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 더욱 과감해진 tiger nose 그릴, 조각 같은 보닛 라인이 근육질의 존재감을 만듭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side vent, frameless window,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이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측면을 완성하며 쿼드 배기구와 리어 디퓨저가 진짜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새 메탈릭 컬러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다음은 퍼포먼스입니다. 기아는 두 가지 강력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삼백 마력을 발휘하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 기통, 그리고 약 삼백칠십오 마력의 삼 점 오 리터 트윈터보 브이식스입니다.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며 사륜구동을 선택하면 어떤 환경에서도 힘을 안정적으로 전달합니다. 브이식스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육십 마일, 약 구십육 킬로미터까지 사 점 칠 초대에 도달하며 adaptive damper가 적용된 서스펜션은 날카로운 코너링과 일상주행의 안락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등 주행 모드로 스로틀, 스티어링, 변속 타이밍을 마음껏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스팅어는 한층 고급스럽습니다. 부드러운 소재, 스티치 디테일, 운전자 중심의 wraparound 구조가 스포티한 감각을 줍니다. 십이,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하만카돈 십오 스피커 오디오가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열선 통풍 기능이 포함된 스포츠 시트는 코너링 시 몸을 단단히 지지해주고 패스트백 구조 덕분에 적재 공간도 넉넉해 주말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Ambient light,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가죽 옵션이 전반적인 품격을 높여줍니다. 안전 사양도 풍부합니다. 이천이십육 스팅어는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를 기본 탑재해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view 모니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교차 충돌 경고, 정지 출발 지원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으로 장거리 주행 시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며 여덟 개의 에어백과 견고한 차체 구조가 안전을 책임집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경쟁력 있는 가격을 유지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모델은 약 삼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프리미엄 사양의 브이식스 모델은 약 오만 삼천 달러 수준입니다. 유럽 경쟁 모델보다 수천 달러 저렴하면서도 동급 이상의 성능과 럭셔리를 제공합니다. 마무리, 세련된 디자인, 짜릿한 파워, 일상성까지 모두 갖춘 세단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스팅어는 스타일과 실속을 겸비한 드문 선택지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트윈터보 파워, 패스트백 디자인, 혹은 첨단 기술. 댓글로 알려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